안녕하세요, 라바입니다. 이제 오늘 온 후기를 찍을 건데요. 오늘은 어떤 것이 왔냐면요. 제가 좀 이게 조금 돈이 있을 때마다 사는 건데, 바로바로 이거 일본 앨범입니다. 일본 앨범. 발음이 안 되네. 이거 카운트 앨범은 세훈이, 백현이, 찬열이 건 있는데 종대 거는 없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아마 저거 멤버들을 다 살 예정이에요. 만약에 이렇게 돈을 쪼개서 다 살 예정이고, 지금 종대 거까지 딱 샀으니까 준면이랑 경수, 종인이, 또 남았지? 민석이만 구매하면 다 모으는 거라서 앨범이. 그리고 하나는 이게 커밍오버 찬열이 버전 구매를 했어요. 이게 <clears throat> 저번에 광복절 15일날 구매를 했었는데 오늘 왔어요. 그러니까 거의 한 8일? 저는 21일 이내에 출고된다고 해서 엄청 늦게 올 줄 알았는데 그래도 꽤 <clears throat> 빨리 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카운트다운 종대 앨범부터 보겠습니다. 제가 이거는 그 전에 멤버들 후기를 많이 찍었어서 어떤 구성이실지는 알 것 같고, 일단 이런 종대 포토북이 있고, 이렇게 안에 보면은 종대만 있는 이렇게 있는 이게 포토북이죠. 이거 원래 처음에는 세훈이 백현이 것만 일단은 최애여서 구매를 했었는데 또 다 모으는 또 재미가 <laughs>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가사집도 있고 너무 예뻐요. 근데 일본 앨범은 조금 이런 포토북 같은 게 많이 실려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 게 아니라서 조금 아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. 이게 끝이고, 여기 안에는 늘 항상 들어있는 일본 앨범이 들어있는 거고, 이제 여기 안에 있는 거는, 이거 세지가 다 비쳐서 깜짝 놀랄 뻔했어. 여기 안에는 종대 이렇게, 제 얼굴에 비치네요, 막. 이게 종대 CD가 있고, 이게 CD가 있다는 것만 알려드릴게요. 제가 얼굴이 비치니까. 이게 종대 이름이 써져 있습니다. 이렇게 보여드렸고, 이건가? 이거야겠네요. 저도 막 헷갈리고 왜 보는 게. 그리고 이제 거기 안에 있었던 포카는 경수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이 멤버들도 빨리 이거를 드래곤볼을 해보고 싶어요. 이 포카를. 너무 예뻐서 이렇게 나왔고, 이제 찬열이 커밍오버 후기를 찍으면 앨범 넣기도 힘드네요. 근데 뭔가 아니 그냥 제 생각이라서 이거 찬열이 커밍오버 앨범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이게 나온 지가 꽤 됐을 거예요. 제 기억은 안 나는데 여기 CD 있고요. CD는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너무 비쳐서 항상 들어있는 거고, 우와, 진짜 너무 예뻐. 찬열 빨간 머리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거 보이지가 않네. 단체 사진. 이것도 아마 아닌가? 세훈이 백현 때는 제가 이거 후기를 이런 걸 찍지를 않았어가지고 아마 없을 수도 있고. 이렇게 있고, 와, 너무 예쁘다. 이거는 가사집인 것 같고 이렇게 있었습니다. 이렇게 앞에는 너무 예쁘긴 예쁜데 뒤에는 정말 엑소를 표현한 그런 <laughs> 느낌이죠. 또 이렇게 개인반으로 내줘서 좋은 것 같아요. 물론 한국 것도 앨범이 좋지만 이 포스터는 없구나. 세훈이 거 처음 이거 살 때 커밍오버 앨범 샀을 때는 포스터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제는 포스터를 안 주나 봐요.
그래서 여기 이 앨범에 있었던 포카는 당연히 이거 찬열이 포카입니다. 너무 예쁘죠? <laughs> 이렇게 해서 후기를 마치겠고요. 이제 자꾸 지금은 제가 계속 후기를 제때제때 찍어서 아직 찍을 것이 없죠. 올 거는 <laughs> 많다는 거. 일단은 네, 이렇게 해서 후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